네, 뭐 사실 이번 앨범의 이제 컨셉 자체가 저희가 이제 비에이피 활동을 할 때 이제 어 마지막으로 만들고 싶었던 앨범의 연장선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앨범의 기획안이 어 육, 칠 년 만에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오게 돼서 그런 단어들이 쓰인 것 같은데, 뭐 사실 저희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낸 앨범이라기보다는 어, 이 저희, 저희의 세계관의 어떤 컨셉적인 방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뭐 언제든지 또, 어, 새로운 활동으로, 어, 팬 여러분들께, 어, 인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너무 라스트라는 말에 얽매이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너무 다행이에요.
네.
저도 듣고 싶었던 답변인데 또 뭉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청춘의 모양은 비슷해라는 가사 어떤 의미인지 또 어떤 모양의 추억이 됐으면 하는지에 대해서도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어, 저희, 저희는 이제 워낙 어렸을 때부터 함께 오랫동안 살아오면서, 어, 그 이십 대를 함께 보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의 청춘 자체가 정말 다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열심히 활동하면서 이제 수많은 팬분들과 함께 이제 많이 만나오면서, 어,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고 그러면서 저희들이 이제 어린 나이부터 이제 이렇게 성장해오는 이 과정을 이제 전부 다 함께 겪다 보니까 어, 저희의 청춘이라는 것 자체가 어, 너무나 비슷해져 있더라라는 느낌을 받아서 쓰게 된 가사고요. 이번 활동을 통해서 이제 저희는, 어, 지난 추억들을 좀 공유하고 회상할 수 있는 그런 앨범이 됐으면 좋겠고, 그게 아름다운 기억으로 오래오랫동안 남을 수 있는 그런 앨범 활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드립니다. 혹시 영재 씨도 어떤 모양의 추억으로 네, 남았으면 좋겠나요?
어, 저도 비슷한 마음인 것 같아요. 그냥 나중에 한켠에 이 순간을 생각해 봤을 때 그냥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우리 기자님 답변 되셨을까요? 네, 우리 옆에 계신 또 기자님께 마이크 건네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 스포티비 뉴스의 장진리 기자입니다. 컴백 축하드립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네 분이 이번에 새 앨범을 내게 된 게 좀 누가 함께 하자고 좀 제안을 주신 건지 아니면 얘기를 하다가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진 건지 그 과정이 조금 듣고 싶고요. 그리고 막내 젤로 씨가 지금 입대 중이어가지고 이제 같이 하지 못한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형들한테 어떤 이야기를 남겼는지, 뭐 다음에 나는 꼭 하고 싶다 이런 얘기도 했었는지 궁금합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질문 어, 제가 알기로는 종업 씨가 제안을 한 걸로는 알고 있는데 기자님들에게 자세하게 과정들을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어, 일단은 그, 그 사이에도 틈틈이 저희가 이제 모이는 거에 대한 얘기는 꾸준히 해왔는데, 어, 이번에 모이는 거는 제가 이제 작년 말쯤에, 어, 이제 영재 형이 전역하는 시기를 보고 그쯤 영재 형 나오자마자 다 같이 모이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영재 형 이제 휴가 나왔을 때랑 그리고 뭐 용국이 형, 대현 형한테 작년 말쯤부터 이제, 이제 딱 영재 형 전역하는 순간 바로 땅 하자라고 이제 얘기를 해서, 영재 형이 근데 이제 나오자마자 이게 바로 해야 되니까 조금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좀 휴가 나왔을 때 사전에 형 괜찮겠냐, 준비는 좀 미리 할 수 있으면 미리 하겠다 해서, 근데 영재 형이 이제 좋다고 했고, 그러면서 다 같이 이제 긍정적인 반응으로 이제 저희 이제 엠에이 회사와 같이, 어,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종업 씨 이렇게까지 형들을 모으고 싶었던 이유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아, 음, 그냥 뭐 좀 당연하게 언젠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 시기가 언제냐가 그냥 중요했던 것 같아요. 네. 아, 어, 그, 그리고 하나, 네.
좋습니다. 젤로님, 네네.
준홍이는 사실, 네, 작년 말에 이제 준홍이한테도 이, 이 얘기를 했었고요. 했었고, 같이 이제 내년 오월, 유월쯤에 이제 이런 계획이 있는데 어떠냐 했는데, 이제 준홍이는 이제 지금 그래서 작년 말에 갔거든요. 그거는 이제 뭔가 이제 물리적인 <laughs> 거여서, 네, 그래서 뭐 저희가 뭐 말없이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준홍이도 열심히 계속 멀리서 응원하고 있고요. 다음엔 당연히 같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준홍이가 저희 곡 받을 때도 되게 준홍이의 주변 분들을 통해서도 되게 많이 도움을 줬고 저희 활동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응원을 되게 많이 해주고 있어요, 군대 안에서.
네.
그래서 너무 고맙다는 말을 전해주고 싶습니다.
어, 어떻게 이야기를 남겨줬나요?
계속 물어봐요. 뭐 요즘 상황은 어떤지, 뭐 잘 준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뭐 제가 필요한 건 없는지 뭐 이러는데 군생활 열심히 해라 뭐 이런, <laughs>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는데 마음적으로 준홍이도 너무 하고 싶어 하는데 이게 상황, 사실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희도 이번 활동을 통해서 좋은 모습을 잘 보여드리고 준홍이가 잘 전역을 하면 또 좋은 시기에 좋은 기회가 된다면 준홍이랑도 함께 또 다시 한번 저희 앨범을 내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네, 꼭 함께 합류해서 다음 앨범 때 만나 뵀으면 좋겠습니다. 기자님 답변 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편하게, 네, 우리 쪽에 기자님 손을 들어주셨습니다. 마이크 전해주시면 감사드릴게요.
네, korea 헤럴드 이정현 기자입니다. 컴백 너무 축하드립니다. 이번에 이제 앨범 발매하시고 십칠 일부터 콘서트도 시작하시고 아시아 투어도 도실 건데 육 년 만에 공연이니까 굉장히 준비를 열심히 하셨을 것 같아요. 가장 중점을 둬서 준비한, 공연을 준비한 부분이 뭔지 궁금하고, 이제 영재 씨가 Way Back 아까 작사하면서 앨범을 만들기까지 심경을 담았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가장 중점적으로 들었으면 하는 한 소절 한번 꼽아주실 수 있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두 가지 질문 주셨는데요. 육 년 만에 또 공연하고 콘서트 하시는데 어떤 점을 가장 중점적으로 준비를 하셨나요?
어, 저희가 오랜만에 하는 콘서트이고 또 팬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어, 큐시트 자체를 일단 그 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곡으로 최, 이제 최우선 곡들로 정해서 이제 큐시트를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팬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의, 저, 저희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향수라는 것들을 어, 좀 그것 그대로 또 좀 더 좋게 유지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기존 곡들을 최대한 기존보다 더 잘할 수 있게 연습을 <laughs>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때보다 체력적으로나 어, 여러모로 힘든 부분들이 이제 많이 생기다 보니까 어, 좀 밤낮으로 최대한 연습 시간을 많이 늘려서 연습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네.
체력적인 것도 연습하고 있다. 용국 씨도 이 점 중점적으로 준비하셨나요?
네, 어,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육, 칠 년 만에 춤을 <laughs> 추는 거라서 네, 이제 멤버들은 뭐 이제 워낙 춤을 잘 추는 친구들이어서 이제 멤버들에게 이제 해가 안 되려면 좀 열심히 따라가야 된다 해가지고 네, 같이 열심히 연습했고 네, 오랜만에 춤 춰서 네, 굉장히 즐겁습니다. 네.
네, 또 클래스가 있으시니까 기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 영재 씨, 어, 중점적으로 들어봤으면 하는 한 소절 있을까요?
와, 이게 진짜 어려운데 일단 시작이 오랜만이야 너에게 나의 이야기를 하는 게거든요. 그래서 참.
아, 우리, 우리 영재 씨. 네.
영재 씨가 아무래도 군대를 전역한 지 얼마 안 됐고 어떻게 보면 상황상 가장 많이 기다렸을 순간이고 네, 그래서 아무래도 감정이 좀 더 많이 북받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유. 저랑 같은 유 씨인데 우리 유 씨가 좀 눈물이 많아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유 씨가 눈물이 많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네. 아유, 괜찮습니다. 우리 유말랑이라는 이름에 딱 맞게, 별명에 맞게.
아, 네. 아, 이게 그래서 아, 그냥 사실 전체적으로 다 저희의 이야기라
그렇습니다.
네, 다, 다 그냥 이야기가 다
<laughs>
네네.
이제 중점인 것 같습니다.
어.
어, 저희 앨범에 대한 어, 이 어떤 이미지 그리고 앨범에 담은 이야기를 영재가 표정으로 다 <laughs> 설명해 준 것 같아서 네, 너무 완벽한 앨범에 대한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표정이 완벽한 네, 가사와 설명이었다라고 용국 씨께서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영재 씨 또 기쁨의 눈물이고 또 다시 함께할 수 있음에 대한 눈물이니까 또 기자님들이 예쁘게 봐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기자님 답변 되셨을까요? 네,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우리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 네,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 마이크 넘겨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디지털 조선일보 조명현 기자입니다. 너무 컴백 기다렸는데 축하드립니다. 어, 좀 다시 만난 과정 시간들이 있는 만큼 그 멤버들의 변화한 점도 궁금하거든요. 과거에 방용국 씨가 좀 되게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리더였고 그런데 좀 다시 만난 이후에는 어떠신지, 체력으로 인해서 춤 추거나 뭐 이런 부분이 어렵다고 말씀하셨는데 좀 그 부분 어떻게 노력하고 계신지도 멤버들 이야기 궁금합니다.
네, 우리 한 가지 질문 주셨는데요. 어떻게 방용국 <laughs> 리더님이 카리스마 리더에서 변화한 점이 있으신지 우리 멤버들에게 이건 여쭤보고 싶고요. 그다음에 체력적인 부분 어떻게 노력을 하셨는지 이따가 또 용국님의 답변 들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네, 우선 처음에는 이제 저희도 이제 용국이 형이 어 되게 저희는 이제 되게 용국이 형을 믿고 따르는 동생들이었다 생각을 하고 되게 어 무섭기도 하고 뭔가 여러 가지 되게 그런 면들에서 말을 되게 잘 듣고 형을 이렇게 봐왔던 것 같은데 어 뭐 그 믿음은 사실은 지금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근데 달라진 거는 이제 저희가 저희가 좀 좀 신경 써줘야 되지 않나. 네, 형, 네네네, 형 이제 몸이 <laughs> 이게 좀 같이 걱정해주고 또 막 이제 또 형이 또 힘들어하는 건 저희가 용국 형한테 시키지 말라고.
오히려
사실 요즘에 이제 앨범 활동 준비랑 콘서트 준비를 동시에 많이 하고 앨범 작업부터 시작해서 많이 하다 보니까 오늘도 형이 아침에 아파갖고 살짝 늦었어요.
네.
<laughs> 그래서 뭔가 그런 체력적인 부분을 극복을 했는지는 저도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은 저도 궁금하긴 한데 어쨌든 형도 굉장히 <laughs> 많이 노력을 해주고 있어서 너무 고마운 마음이고, 저희가 말했던 것처럼 사실 이제 저희 팀이 형을 중심으로 되게 의견 조합이나 뭔가 방향성을 잘 잡아가는 게 되게 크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사실 무서운 건 이제 없고요. 뭔가 무섭다기보다는 어 되게 오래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렇게 믿을 수 있는 형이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고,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이제 방용국 씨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 네, 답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 뭐 다행히 의약품 <laughs> 의, 의, 의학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고요.
<laughs> 네네네.
사실 제가 이제 미주 투어가 끝나자마자 이제 저희 앨범을 바로 준비했어야 돼서 사실 올해는 아직 못 쉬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체력이 떨어진 것 같은데 이제 저도 이제 포커스를 이제 새 앨범 활동과 그리고 이제 오랜만에 하는 한국 콘서트에서 이제 멤버들과 다 함께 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네, 의학의 도움을 많이 <laughs> 받으면서 그리고 또 저희 춤 연습을 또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 이제 또 춤을 너무 안 추다가 이제 추다 보니까 힘들 줄 알았는데 또 이 체력이 증진되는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네, 훌륭한 네, 콘서트를 위해 저희 멤버 모두 네, 노력하고 있다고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챙겨주는 입장에서 챙김을 받는 네, 우리 용국 씨가 됐는데요. 우리 또 체력 증진 잘해서 네, 콘서트 때도 멋진 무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자님들 다 질의응답 진행된 걸로 알고 그럼.